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아내는 딸을 낳다 죽었습니다. 그래도 우리 딸은 엄마라는 말을 가장 처음 했습니다. 딸이 내 뒤를 보면서 그 말을 하는 것을 알기 전까지는 정말 행복했습니다.
엄마, 침대 아래에 괴물이 있는지 봐주세요. 삼십 분이 지났는데 왜 엄마가 침대 밑에서 안 나올까요?
죽는 순간 혼자라는 것은 정말 큰 공포다. 하지만 생각해보니 이 극장에서 내 몸에 감긴 폭탄을 터뜨리면 그런 걱정이 없네.
실종자를 찾는 것은 지루한 작업입니다. 특히 실종자가 어디 있는지 알고 있을 때는 더욱 그렇습니다.
거울 속의 내 모습이 너무 싫습니다. 여전히 변하지 않고 숲의 전단지와 똑같은 모습입니다.
나는 남동생이랑 수영하러 가고 싶어요. 이 나쁜 놈은 아직 수영을 못하거든요.
모두 그 소녀를 나이팅게일 같다고 합니다. 선천적인 장애로 새처럼 짹짹거리는 소리만 낼 수 있거든요.
겨우겨우 버스 운전사가 될 수 있었습니다. 이제 한 번에 더 많은 사람들을 들이받을 수 있겠군요.
몇 년 전에 장기 기증을 했을 때 누군가를 구했다는 생각에 정말 큰 기쁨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그 뒤로는 장기 기증자를 골라 죽이려고 노력 중입니다.
내가 너를 그리워할 거라고 생각하지 마. 그래도 네가 내 냉장고와 저녁 식사를 풍족하게 만들어준 것은 고마워.
나는 오늘 아침 지하실에서 시체를 발견하고 깜짝 놀랐습니다. 이건 여기 둔 적이 없는데.
새벽에 일어나 아기 젖병을 물리는 것에 점점 지쳐갔습니다. 소독을 위해 돌아간 전자레인지 종료음에 정신을 차린 그녀의 손에는 여전히 젖병이 들려 있었습니다.
아이들이 맛있게 식사하는 모습을 보며 그녀는 행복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리고 아직도 배가 고프다는 아이들의 말에 자기 손가락을 하나 더 잘랐습니다.
보통 침례기도라는 걸 얼마나 하지? 저 목사가 아내 얼굴을 물에 담근 지 삼 분 정도 지난 것 같은데 말이야. 딸아이가 인형의 팔다리를 뽑아보더니 그다지 마음에 들지 않았나 보다.
아빠 팔다리는 그냥 둘 테니까 걱정 마요.
일주일 넘게 목이 가려웠다. 그리고 마침내 부화했다.
전구를 새 것으로 갈아 끼우고 기다렸다. 이 녀석이 이제야 슬슬 전구를 안 깨고 입을 벌리고 있는 요령을 알게 된 것 같다.
남편이 나를 바라볼 때는 항상 사랑이 가득한 눈빛으로 변합니다. 그게 사진이 아니라면 더 좋았을 텐데.
뇌졸중 징후를 느끼고 일일구를 부르기 위해 핸드폰을 찾았다. 내 아들도 나의 뇌졸중 징후를 느끼고 내 핸드폰을 빼앗아갔다.
몰래 친구 뒤에 다가가 등을 찌르자 친구가 깜짝 놀랐습니다. 친구는 거울 앞에 서 있었지만 눈치 못 챈 모양입니다.